봐주지 않을 거야. 서로 좋은 듀얼을 하자.
<laughs> 방심하면 당할지도 모른다니까. 모두 부탁할게.
듀얼!
듀얼!
내 차례야. 카드를 엎어놓겠어. 내 차례를 끝낼게.
내 차례라고. 드로우! 나와라! 복수 엠버 맘모스! 좋아! 배틀이다! 엠버 맘모스 공격! 엠버 스탬프!
아! 제법인걸?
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! 내 차례야. 드로우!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. 내 차례를 끝낼게.
자, 간다. 내가 할 차례야. 드로우! 부탁해! 복수 토파즈 타이거! 배틀이다! 가라! 토파즈 타이거! 토파즈 파이트! 가라! 몬스터로 직접 공격!
으악! 아직이야. 아직 버틸 수 있어.
내 차례를 끝내겠어.
여기서 질 수는 없어. 내 차례야. 듀얼을 향한 내 마음을 모두 보여주겠어. 드로우! 마법 카드 융합 발동! 진정한 프리마는 자신의 빛으로 무대를 밝히며 춤을 추지. 나와라, 사이버 블레이더! 간다! 백 간다!
엠버 맘모스의 효과 발동!
간다! 사이버 블레이더 공격! 글리산도 슬래시!
까! 큰일인데.
차례를 넘기겠어.
꽤 하잖아. 역시 범상치 않다니까. 내 차례다. 드로우다. 나와라! 복수 에머지스트 캣!
배틀이다! 슬슬 끝내자! 가라!
어리석구나.
에머지스트 캣!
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
에머지스트 네일!
감정 발동!
차례를 넘기겠어.
여기서 질 수는 없어. 내 드로우! 나와라, 에뚜아르 사이버! 간다. 배틀 원망은 하지 마. 간다. 사이버 블레이더 공격! 글리산도 슬래시!
오, 너한텐 좋은 파트너가 있구나. 내 눈엔 보여.
자기가 고민해서 덱을 만들고 자기 능력을 다해 싸우는 게 듀얼이야. 다시 도전하도록 해.